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의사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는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만 오늘이 선물 옵션의 동시 만기인 날이다 보니까 시장의 변동성이 커서 더 상승하지는 못하고 이 정도로 마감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오늘은 동시만기일이어서 이렇게 시장이 약보합을 보였던 거지, 사실상 현재 시장은 산타랠리에 돌입을 했고 완연하게 상승장으로 돌아섰습니다. 어제 연준은 금리 인하까지 단행을 했죠. 한미 간의 금리 차이는 더 줄게 됐습니다. 그나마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한국 시장의 리스크였던 환율도 이제 더 떨어질 일만 남았으니까 진짜 산타랠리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외국인 투자자들이 강하게 유입될 종목들은 누가 아무래도 한국의 주도 섹터인 원전이나 조선, 반도체 같은 종목들이겠죠. 그동안 두산에너빌리티가 엄청난 호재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흐름에 따라 조정이 나왔을 뿐이었고, 이제 그 호재들이 제대로 주가에 반영만 된다면은 정상화된 시장에서 다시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외국인 투자자들이 원전을 매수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여러 군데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정부의 원전 정책이 다시 친화적으로 바뀌고 있다고는 하더라도 결국 지금 중요한 거는 미국 시장입니다. 현재 미국은 한국을 원전에 대한 최고의 파트너로 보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미국의 에너지부, 의회 보좌진, 민간 원전기업, 싱크탱크들 관계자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게 한국은 제때 예산 안에 원전을 지어본 유일한 파트너라는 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프로젝트를 통해서 실제 설계, 조달, 시공 및 시운전까지 완주한 경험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국이 자체 개발해서 수출한 에이피알 천사백의 시공 운영 경험이 쌓이면서 한국은 입증된 공급자라는 인식이 자리가 잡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한국을 상당히 신뢰를 하고 있고 함께 글로벌 공급망을 구성할 핵심 국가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현재 미국은 데이터 센터 옆에 에스엠알을 건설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죠. 워싱턴 디씨 인근인 버지니아의 데이터 센터와 에스엠알을 함께 짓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전력 수요가 늘고 있기 때문에 워싱턴 디씨에서 사용하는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에너지부는 또 이번에 테네시밸리 당국하고 홀터사와 함께 에스엠알 설치에 관련된 허가까지 내준 상태이기도 하죠. 미국이 현재 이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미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의 에스엠알 설계회사들과 모두 다 계약관계를 맺고 있고 주기기 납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두산에너빌리티가 국내 첫 소형 모듈 원전 전용 공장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이천삼십 년을 전후해서 본격적으로 상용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 에스엠알 시장의 성장세에 맞춰서 기자재 공급 능력을 선제적으로 갖춘다는 전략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전용 공장을 통해서 연간 이십 대 에스엠알을 만들 수 있는 기자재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창원 공장의 대형 원전 생산 라인 다섯 개 중 한 개를 활용해서 매년 만들어낼 수 있는 제품은 에스엠알 열두 대 분량입니다. 전용 공장이 본격 가동될 경우에 에스엠알 제작 능력이 육십육 퍼센트가 증가될 뿐만 아니라 대형 원전 생산 능력까지 회복할 수 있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뉴스케일파워와 엑스에너지의 사업 구체화에 따라서 SMR 전용 생산시설 구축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SMR 초도 사업 가시화 및 사업 확대 가능성을 고려한 조치인 겁니다. 업계에서는 지금까지 파트너십을 맺은 뉴스케일파워, 엑스에너지, 테라파워와 이천삼십 년까지 누적 육십 기의 SMR 모듈을 수주할 수 있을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종주국인 미국의 가스터빈 침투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어제 영상에서는 제가 육상풍력 터빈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진짜는 가스터빈이죠. 가스터빈 사업의 특징은 제작 및 납품뿐만 아니라 설치 후 약 삼십 년간의 운영에서 고부가가치의 장기 유지 보수 계약 등 다양한 서비스 사업이 연계가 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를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북미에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수요 급증으로 가스터빈 수요 또한 늘어나고 있는데, 북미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지이 버노바와 지멘스, 미츠비시 삼 사는 이미 이천삼십 년도 인도분까지 계약이 꽉 차 있는 상황이라 후발주자이면서도 유일하게 가스터빈을 자체 제작이 가능한 두산에너빌리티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온 겁니다. 안 그래도 이미 미국에서 가스터빈 공급 계약을 하기도 했는데 기존의 글로벌 삼 사의 평균 인도 기간이 오 년에 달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일 년 내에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속한 납기 경쟁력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북미 시장에서 대형 가스터빈 수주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도 됩니다. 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소식은 그동안 상당히 많았지만 최신 이슈만 가지고 오늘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차트를 다시 보면은 한 삼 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여전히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더 강했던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어제 오늘 다시 매수세에 참여하기 시작하면서 육십 일 이동평균선 위쪽을 잘 지지받으면서 우상향을 잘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한국 시장의 지속적인 매도로 호재들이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안 되고 있었는데 이제 시장이 정상화되면서 정상적으로 잘 반영이 되면은 순간적인 급등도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구간은 다시 장기 우상향의 저점을 찍고 오르는 중이고 뭐 중간중간 조정은 다시 나올 수 있겠지만 조정 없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단 한 종목도 없죠. 그러니까 지금은 다시 시작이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당일 당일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살짝만 대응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대응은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그렇다고 마냥 가만히 앉아서 저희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리는 것만 하고 있어도 되겠냐? 당연히 안 되겠죠. 시장은 다시 정상화됐고 이제 진짜 산타랠리가 시작이 되는데 이 한 종목으로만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분할 투자를 해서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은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냐? 이거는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저희가 알려드리는 종목만 잘 매매하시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될 겁니다. 그럼 무료로 종목을 받으시는 방법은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여기 써있는 대로 숫자 삼, 숫자 삼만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쓰실 필요 없습니다. 뭐 예의 차리신다고 이렇게 길게 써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딱 삼만 작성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발송하시는데 뭐 한 십 초도 안 걸리죠? 그 딱 십 초 쓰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가져간다 생각하시면은 너무나 좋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드린 종목들 몇 가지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은 에코프로를 오전 장 시작 전에 육만 원 부근에 매수해 주시라고 전달해 드렸고 장 시작과 동시에 바로 급등을 한 게 에코프로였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당일 바로 또 급등을 해서 목표했던 금액으로 급등을 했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게 목표가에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놔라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서 당일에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기 종목을 받으실 때는 주가가 조금 더 오른다고 괜히 기대하면서 욕심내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알려드린 딱 목표가까지 도달하시면은 그냥 그때 후회하지 말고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히 그냥 뒀다가 주가 흘러내리면은 마음만 아프죠. 장전에 또 코스모 신소재도 알려드렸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역시 오만 원에 매수하셔서 육만 천 원 되면은 예약 매도 걸어놓으라고 알려드렸고, 당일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이었지만 다음날 바로 급등해서 목표가 이상으로 익절하고 잘 나왔습니다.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이긴 하지만 이때 미국과 원자력 협력 관련해서 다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때라 장전에 원전 관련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바로 급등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으로 엑시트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장기간 상승해서 몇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장기 투자도 너무나 좋고, 저희가 드리는 이런 종목으로 짧은 기간 내에 큰 수익을 가져가기에도 너무나 좋은 시장입니다. 이런 좋은 시장, 이런 기회를 절대로 버리면 안 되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에 탈출하는 정도로만 만족을 하시는데 그 탈출하는 물량들 다 받아가서 큰 수익 내고 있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우리 시장인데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장전이나 뭐 장중에더라도 이런 종목을 꾸준히 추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여기 써 있는 대로 숫자 삼, 숫자 삼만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끝으로 여러분들께 또 엄청난 매매 기법도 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한국 시장처럼 조정을 받다가 급등하기 직전인 이런 상황에 딱 대입을 하시면은 여러 종목으로 큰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모든 종목은 상승 직전에 어떤 시그널이 공통적으로 나옵니다. 바로 세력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되는데 이 신호를 보고 딱 들어가면은 단기간 내에 여러 종목으로 큰 수익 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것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상승하는 시장에서 여러분들 즐거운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에이치티에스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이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이만 오천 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만 천 원의 주가가 사만 원까지 올랐었고 이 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사만 원 하던 주가가 팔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일 파, 이 파, 삼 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이만 천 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팔만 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삼 개월 만에 삼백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예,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역시 이 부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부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엘케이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엔씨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칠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디에스단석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칠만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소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아이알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를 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산타 랠리를 누릴 수 있는 주식시장의 주도주, 타점 분석과 후속 업종, 그리고 종목 분석, 주도주와 후속 업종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오프라인 특별 세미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증권가의 별 같은 분들을 특별히 초청해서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름만 들어도 아실만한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와 함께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의 종목에 대해서도 방향성을 잡고 싶으신 분들이나 새로운 후속 종목을 잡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초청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신청이 됩니다. 문자를 보내실 번호는 영상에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영상 보시면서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이고 뭐고 모르겠고 텔레그램을 들어와도 그거 따라갈 시간도 없다, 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그냥 시장이 좋건 나쁘건 뭐든 하나라도 사서 수익만 좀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그래도 지금까지 이 긴 시간 저희 영상 봐주셨으니까 매일매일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한정적으로 이번 달 말일까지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상단의 번호, 이거랑 같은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여기 써있는 대로 삼, 숫자 삼이라고만 작성해서 문자 하나만 딱 발송해 주시면은 삼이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하루에 딱 삼십 분만 사용해서 지속적인 복리로 자산을 크게 불려갈 수 있도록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당일 상승할 종목 또는 전일 마감 전에 내일 상승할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익 낼 종목들은 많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주가가 이후에 더 오르던 말던 상관없이 저희는 매수하고 매도하고 정확하게 목표가가 오면은 그냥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단기 수익을 하던 장기로 끌고 가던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목표가를 정해놨으면은 그 원칙에 맞게 딱 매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힘들죠. 왠지 쭉 오를 것 같은데 여기까지 왔으면 더 오를 것 같고, 이래서 약간 망설이다가 잠깐 기다려보면은 주가가 쭉 내려가고, 아, 내 선택이 틀렸나 보다 하고선 여기서 딱 매도를 했는데 다시 또 올라가고, 그래서 다시 살까 말까 막 고민하다가 최고가에서 잡고 떨어지니까 다시 손절하고, 이런 경험들이 너무나 많으실 겁니다. 이런 아쉬웠던 경험들 다 뒤로 하고 정확하게 매수하고 확실한 매도가, 특히 매도가 잡는 게 상당히 힘든데 그 매도가까지 저희가 다 지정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그냥 그대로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만 기계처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으시면은 매수만 딱 걸고 매도 가격에 예약만 걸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상당히 쉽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한 종목씩만이라도 십 퍼센트 정도씩만 수익을 내보신다면은 딱 백만 원만 가지고선 투자를 하시더라도 한 달 뒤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상상을 뛰어넘는 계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복리의 마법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만 원만 투자해서 하루 십 퍼센트만 수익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간다면은 수익률이 오백칠십이 점 칠오 퍼센트, 백만 원 투자로 수익금은 오백칠십이만 원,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린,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좀 잘 가져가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수익금이 어느새 이만큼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저희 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인데 문자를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믿음이 안 가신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일단 한번 보내보세요. 어차피 무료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선 떨어진다 뭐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보내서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눈으로만 며칠 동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믿음이 가시면 그때부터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추천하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한번 확인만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부터 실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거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꼭 이 기회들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